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야기 묵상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세종대왕의 책임 의식. 조선왕조실록 세종 사십일 권 십 년 구월 이십칠일 여섯 번째 기사가 전합니다. 형조에서 왕에게 이렇게 아뢰었습니다. 진주 사람 김화라는 자가 제 아비를 죽였사오니 율에 의하여 능지처참하소서. 왕이 그대로 따랐습니다. 이윽고 왕은 아내가 남편을, 종이 주인을 죽인 일은 혹 있었지만 아들이 아비를 죽인 일에 대해 탄식하고 자신이 덕이 없기 때문이라며 책임을 통감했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세종대왕은 효행록을 지어 어리석은 백성을 깨우치고 자식이 자식 노릇을 할 수 있게 하라고 지시합니다. 그리고 집현전이 주관하여 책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천사백삼십사 년에는 왕명으로 직제학 설순 등이 편집한 삼강행실도를 발행하여 보급했습니다. 이 책은 군신, 부자, 부부의 삼강에 모범이 되는 사람들 백여 명씩을 뽑아서 세 권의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충신과 효자, 열녀의 이야기를 만들어서 백성에게 읽히려고 했습니다. 이 책은 각 사람들에 대한 설명이 세 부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그림을 그렸습니다. 눈동자가 표시될 정도로 세밀한 궁중의 화가들이 그린 그림이었습니다. 당시 한자를 모르는 백성이 그림을 보고도 알 수 있도록 일러스트를 넣은 것입니다. 그리고 설명 부분은 충신, 효자, 열녀의 행적을 기술하고 마지막으로 찬시를 넣었습니다. 세종대왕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아비를 죽인 자가 있는 것이 바로 내 덕이 없는 까닭이라고 말한 대로 백성을 긍휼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한자로 되어 있는 법과 율을 몰라 자기가 어떤 죄목으로 죽는지도 모르고 법에 따라 처벌받는 백성을 세종대왕은 긍휼히 여겼습니다. 이런 책임의식으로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했습니다. 한글의 기본은 자신이 거의 만들어 놓고 집현전의 젊은 학자들에게 구체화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나중에 문종이 된 세자와 함께 세종대왕이 직접 많은 연구를 했습니다. 한쪽 눈이 물러터지고 감길 정도로 열심히 연구했다고 합니다. 신하들의 상소가 줄을 이었습니다. 이제 글을 만들면 우리도 몽골이나 일본처럼 오랑캐가 된다면서 사대주의에 젖어있던 신하들이 집요하게 반대했습니다. 세자에게 학문과 수련을 시켜야 할 텐데 엉뚱하게 한글 만드는 일이나 시킨다면서 신하들은 나라의 뒷날을 걱정하는 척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반대를 무릅쓰고 세종대왕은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지금도 우수성을 인정받는 한글을 만든 후 세종대왕이 가장 먼저 지시했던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어려운 한자로 되어 있는 법률을 한글로 번역하게 했습니다. 법을 몰라 어려움 겪는 백성이 없도록 이렇게 마음을 썼습니다. 이런 모습이 바로 왕의 참다운 책임의식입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세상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다스리는 왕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잠언의 결론인 삼십일 장에서 르무엘 왕에게 태후가 왕의 책임에 대해서 권면합니다. 성적으로 방종하지 말고 음주 방탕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곤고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약한 자들, 소외된 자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자들을 향해서 반드시 목소리를 내어야 하겠습니다. 입을 열어 외쳐야 합니다. 목소리의 볼륨을 높입시다. 따뜻한 마음으로 힘든 사람들을 옹호합시다. 들릴 때까지, 해결될 때까지 소리칩시다. 우리는 우리 일터에서도 이런 왕의 책임을 다하면서 우리 동료들을 돌보고 세상 사람들을 세워주어야 합니다. 이런 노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우리 일터와 세상에 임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세상을 다스릴 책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특히 소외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그들을 위해 목소리를 높이고 구체적으로 돕고 세우는 왕의 책임을 다하게 인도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